안녕하세요. 썸타는 부동산의 권소장입니다. 탁 트인 푸르른 동해 바다를 바로 앞에서 조망할 수 있는 것은 기본이고요. 동해안의 일출 장관을 넉넉히 바라보는 것은 덤입니다. 그러면 멋진 파도 소리와 그리고 갈매기 울음소리들, 그리고 주변의 해수욕장을 비롯한 수많은 관광지들이 가까이에 위치해 있는 그런 어촌마을에 위치한 <laughs> 주택 현장에 한번 나와 봤습니다. 이곳은 어떤 곳인지 저와 함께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집 안에 들어와 있는데요. 집 안에 들어왔더니 글쎄 밖으로 <laughs> 나가기가 싫습니다. 우리 주인분이 주택을 올 수리를 다 해놓으셨는데요. 또 이 집안 인테리어가 제 맘에 쏙 드네요. 아유, 손을 안 댄 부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저는 이 조명까지도 다 마음에 듭니다. 또 가구나 소품들도 얼마나 좀 안목이 있으시다고 해야 되나, 그렇게 고급 소품, 고급 가구가 아니지만 굉장히 정성스럽게 하나하나 골라서 배치를 하셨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제가 지금 앉아있는 이 작은 미니 소파만 해도 왜 이곳에 위치해 있냐 하면은요, 제 바로 앞에 사실 들어오는 중문이 위치해 있거든요. 그런데 그 중문 바깥쪽에 현관 너머로 텅큰 유리창을 배치를 해 두셔서 그 밖으로 세상에 저 푸르른 동해 바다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소파 자리에 앉아서 차 한잔 마시고 넋 놓고 있으면 푸르른 동해 바다를 감상할 수가 있어요. 눈 호강을 할 수 있는 자리인데요. 이 자리뿐만 아니라 또 다른 방에도 또 작은 테이블과 의자를 배치를 해 두셨는데 이건 또 여기에 왜 놓았을까 싶었는데 문을 열고 봤더니 역시나 그 자리도 바다를 조망할 수 있는 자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바다가 보이는 곳에는 이렇게 예쁜 테이블을 다 배치를 하여서 그냥 이 방에 가든 거실에 가든 어디에 가든 의자가 놓인 곳에 앉기만 하면 푸르른 동해 바다를 볼 수 있도록 해 놓으셨더라고요. 주택 손을 안 댄 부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전체 다 올수리를 하신 듯해요. 내부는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 마감을 하셨는데요. 주택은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이 중문입니다. 현관에서 이 중문을 통해 들어오면 바로 거실로 연결이 되는데요. 한 직사각형 정도 형태의 거실입니다. 그런데 거실이 전면, 측면 전체 유리창이에요. 숨은 유리들이 이렇게 많아 하고 봤더니 지금 창문이 열려져 있는 이 부분이 카메라를 이렇게 가서 서서 보면 동해바다가 좀 보이는 그런 동향 방향의 창문이 배치되어져 있는 곳이고요. 지금 텔레비전이 놓여 있는 곳은 정남향 방향으로 또 햇볕이 잘 들어올 수 있도록 이렇게 창문이 배치되어져 있습니다. 거실은 위에 천정에도 인테리어 마감을 다 하셨고요. 간접 조명까지 다 넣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뭐 조명을 간접 조명만 켜고 밤에 이렇게 있어도 분위기 따로 안 잡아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반대로 돌렸더니 또 이렇게 커다란 유리문이 있길래 얘는 또 뭔가 <laughs> 싶어서 열어봤더니 저 안은 방이더라고요. <laughs> 우리 주택 방이 3개입니다. 지금 거실에서 보이는 이 커다란 미닫이 유리문이 설치되어 있는 방 하나. 이렇게 양쪽으로 문 열 수 있고요. 이 방은 뭐 장롱 하나 배치해 두고 손님들이 오시면 쓸 수 있도록 해 놓으셨습니다. 뭐 방으로 쓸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난 조금 더 넓은 거실이 필요하다 싶으신 분들은 제2의 거실로 활용을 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방 좌측편에도 또 다른 방이 하나 있습니다. 이 방을 침실로 사용을 하고 있으십니다. 이 방에도 창문이 측면과 전면에 전체에 배치되어져 있어서 동향, 남향으로 창문이 나 있습니다. 귀요미 커튼도 하나 달아 놓으셨네요. 뭐 전체 유리창에는 커튼을 기본으로 하여서 우드톤의 롤 스크린까지 전체 배치를 해 두셨습니다. 이렇게 방 두 번째 안내를 드렸고요. 그리고 세 번째 방이 좀 아까 테이블까지 배치되어져 있던 그 세 번째 방이었습니다. 그러면 거실 여기 옆에 보면 또 다른 문이 하나 보이는데요. 요 문은 욕실입니다. 욕실 내부도 전체 올 수리를 하셨어요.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전체 수리를 해서 사용에 크게 불편함도 없도록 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주방도 참 마음에 들어요. 주방을 굉장히 은은한 간접 조명과 함께 하부장만 배치를 해 두셨는데 하부장을 원목 싱크대로 제작을 하셨어요. 상부장은 없애고 하부장만 해놓았더니 탁 트인 주방의 느낌과 함께 굉장히 따뜻한 느낌의 원목 싱크대가 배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뭐 싱크대 제가 사실 안에 좀 열어봤거든요. 그랬더니 얼마나 수납도 꼼꼼하게 잘 해놓으셨던지, 아, 수납 공간도 충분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식탁 대신에 아일랜드 형태의 이렇게 테이블을 배치해두고 수납도 해결할 수 있고 식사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같이 인테리어 마감을 해 두셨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옆에 역시나 또 유리 미닫이 문이 보이는데 요 안쪽은 다용도실입니다. 좌측편에 세탁기 배치해서 사용하고 있으시고 맞은편에는 수납을 할 수 있도록 장 하나 배치를 해 두셨습니다.
창문이 많지만 우리 주인분이 올 수리를 하면서 난방에 대한 부분까지 다 보완을 해 두셨어요. 그래서 창문을 전체 올 교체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뭔 창문이 3개나 달려져 있지라고 봤더니 원래 있던 그 운치 있는 원목문은 도색 처리해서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마감을 하셨고요. 바깥편에 다시 이중창 샤시 시공을 하셨습니다. 주택 전체 샤시 시공을 이중창으로 밖으로 더 해놓았기 때문에 난방에 대한 걱정은 안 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았고요. 주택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 수도는 시상수도 그리고 오수는 직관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택 내부는 이렇게 살펴보았고 바깥으로 잠깐 나가서 외부 공간과 옥상 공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기 전에 현관 잠깐 볼까요? 전면에 이렇게 통큰 유리창을 통해서 바깥 동해바다를 볼 수 있음과 더불어 한쪽 면에 이렇게 반장짜리 또 <laughs> 신발장도 배치되어져 있습니다. 보통은 제가 밖에서 현관문 열고 안으로 들어오는데 오늘은 현관문 열고 밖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택이 저기 아래쪽에서 계단이 몇 계단 정도 되나? 대략 한 2m 높게 자리에 있어요. <laughs> 바닥에 마당에서 2m 정도 높게 자리에 있기 때문에 저기 앞쪽에 지금 바다가 보이도록 일부러 그래서 주택은 높게 자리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한번 해봅니다. 계단을 내려가도록 할 텐데요. 외관도 상당히 깨끗하더라고요. 우리 주인분이 오시면서 뭐 외관까지 다 정리를 하셨나 싶을 정도였습니다. 주택 토지는 좀 아담해요. 그래서 너른 마당이 있지는 않은데 그래도 앞쪽에 뭐 우드 데크도 놓을 수 있고요. 한켠으로는 텃밭 공간도 <laughs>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주택이 2m 정도 높게 자리해 있다 보니까 주택 아래편으로는 창고 공간으로 이용할 수 있는 곳도 있습니다. 지금 이곳은 오픈된 창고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에는 문이 달려져 있는 내부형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집안에 물건 재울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어요. 별도의 창고 공간이 두 군데나 있기 때문에 이곳 저곳에다가 물건들은 수납할 수 있도록 하면 되고요. 야외 수도 나와 있고요. 담장은 대략 한 1m 정도 높이로 이렇게 시멘트 블록 담장이 쳐져 있습니다. 우리 주택 특이한 점 한 가지는요. 차량이 주택 안까지 들어오지는 못해요. 이 마을 자체가 옹기종기 언덕의 자리에 있어서요. <laughs> 넓은 도로가 앞에 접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 좁은 정겨운 골목길이 지적도상 도로로 접해져 있습니다. 이 담장 안쪽 한켠에 이렇게 코너 공간에 텃밭 공간이 <laughs> 마련되어져 있어요. 지금 11월 말인데 이 추위에도 상추며 나물들이 푸르름을 <laughs> 빛깔을 내고 있네요. 이 정도 공간이면 또 바베큐 파티할 때 쓸 수 있는 야채는 충분하지 않을까요?
반대편에도 이렇게 내부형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창고 상당히 넓죠. 그리고 마당에 이렇게 <laughs> 테이블도 하나 놓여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우리 주택에 제일 멋진 공간이라고 해야 될까요? 풍경이. <laughs> 풍경이 제일 멋진 공간이 옥상입니다. 이 측면에 위치한 계단을 통해서 옥상으로 한번 올라가 볼 텐데요. 이 계단 뒤에 또 조그맣던 공간이 있어서 잠깐 열어봤더니 <laughs> 외부에 또 이렇게 수세식 화장실을 하나 만들어 놓으셨네요. 화장실 가려고 안으로 후다닥 들어가지 않아도 되도록 <laughs> 이렇게 마련해 두었고요. 측면에도 수도가 하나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옥상 공간으로 올라가 볼 텐데요. 주인분 수리하시면서 이 계단까지 전체 방수 처리를 다 하신 듯 합니다. 초록이로 색깔을 다 칠하셨어요. 방수 작업 계단부터 옥상 공간까지 전체 해 놓으셨고요. 아유, 또 올라가는 길이 미끄럽지 않도록 이렇게 미끄럼 방지용 테이프까지 <laughs> 섬세하게 붙여 놓으시기까지 하셨습니다. 자, 옥상에 올라오면 또 다른 장관이 펼쳐집니다. 주택 내부에서 잠깐 잠깐 보였던 그 바다가 이 옥상에 올라오면 세상에 쫙 펼쳐집니다. 오늘 바람이 좀 불어요. 어제 오늘 좀 쌀쌀한 날씨여서 바람이 좀 있다 보니 이 동해 바다 특유의 <laughs> 지금 차량 지나가는 저 바로 앞이 해안도로입니다. 강구항에서 주로 대진 해수욕장까지 오는 이 해안도로가 바로 앞에 접해져 있고요. 그 앞으로 푸르른 바다가 인접해 있는 곳입니다. 이 해안도로 또 드라이브 코스로도 유명하죠. 그런데 이 옥상 공간을 그냥 서서 바라볼 수 <laughs> 없잖아요. 우리 주인분이 또 <laughs> 전 또 원두막 이렇게 또 잘 지어놓은 원두막은 처음 봤습니다. 목재로 원두막을 지어 놓으셨는데 튼튼하면서도 운치 있으면서도 들어가 있으면 괜찮구나 라는 느낌이 들도록 또 제작을 해 놓으셨어요. 옥상에서 봐도 좋은데 한 1m 더 높게 올라와 보면 더 좋네요. 잠시 푸르른 동해바다 감상 타임. 자, 푸르른 동해바다 감상 전체 하셨으면은 울창한 송림을 병품 삼고 있는 대진 해수욕장까지는 대략 2.4km 5분 거리, 고래불 해수욕장까지는 6.9km 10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영덕 IC까지는 24km 20분 거리, 영해 면사무소 소재지까지는 4.5km 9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곳입니다.
이 근처에 관광지들도 많더라고요. 일출 명소로 유명한 상대산 관어대, 강구항, 해맞이공원, 괴시리 전통마을, 의병장 신돌석 생가, 메타세콰이어 길까지. 와서 바다만 바라보지 않고 근처 관광하고 맛집 탐방만 해도 1박 2일로는 모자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현재 주인분은 세컨하우스로 이용을 하고 있으신데요. 세컨하우스도 좋지만 와서 매일매일 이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다면 그것도 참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경북 영덕군 영해면 대진리에 위치한 주택 매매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올 수리된 주택의 매매 금액은 2억 2천만 원입니다. 주택이 자리한 토지는 계획관리지역, 자연 취락지구, 가축 사육 제한구역의 대지 한 필지 195제곱미터 59평이고요. 전면에 좁지만 도로 접해져 있습니다. 마당 안으로는 현재 주차는 불가하고요. 차량 진입도 불가하며 주차는 마을 입구 20-30m 아래쪽에 공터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건축물은 벽돌구조 슬라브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지상 1층의 단독주택으로 2000년 6월 24일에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연면적은 93.63제곱미터로 28.3평형이고요. 거실 전면 동해바다가 바라보이는 방향이 정동향 방향입니다. 오면서 썸맨이랑 인근 송천천 위치해 있는 재첩국 <laughs> 식당을 잠깐 다녀왔거든요. 그 송천천이 또 수질이 깨끗해서 재첩 양식장으로 이용되기도 하고요. 냇물과 바다의 교차점이어서 어족이 풍부하여서 민물 낚시나 바다 낚시 즐기시는 분들이 또 많이 찾는 곳이기도 하다고 하더라고요. 그곳에서 맛본 재첩국 정말 맛있게 저희는 잘 먹고 왔거든요. 오셔서 눈호강, 귀호강, 입호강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썸맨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주택 매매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썸타는부동산 010-5844-1004번으로 연락 바랍니다. 감사합니다.